안녕하세요. 정가네다육입니다. 벌써 마음은 주말을 향해 달려가고 계시겠죠? 그 마음 잠깐만 머물러 보시라고 여기 예쁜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마그니 맘마입니다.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가운데 2번, 마지막 요 아이가 3번입니다. 옆에 아주 진한 초록색의 예쁜 얼굴 보이시죠? 해왕안입니다. 해왕안도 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한 녹색에 이렇게 예쁜 얼굴을 멋스러운 가시도 한몫하는 해왕안 아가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1번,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복화사나, 복화사나도 만원씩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 아주 깨알처럼 살짝 더 붉은 점처럼 보이시죠? 꽃 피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복화사나 데려가셔서 예쁜 꽃, 특이한 수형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은 담시, 담시도 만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얼굴을, 그쵸? 같은 종이어도 요렇게 얼굴이 다릅니다. 멋스럽죠? 꽃이 피면 더 환상일 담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금기를 문 것 같기도 하죠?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네오포자입니다. 네오포자도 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글동글 귀여운 모습에 제법 듬직하게 잘 자란 네오포자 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1번, 뒤쪽에 2번입니다. 다음은 색감이 아주 예쁜 자태양입니다. 12,000원에 큰 사이즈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얘는 위쪽으로, 그쵸, 처음에 꽃인 줄 알았는데 꽃이 아니라 자구인가 봐요. 저렇게 볼록 올라와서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12,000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아주 색감이 예쁘죠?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 요 아이가 2번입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무자왕관용. 가시가 없어서 매끈한 몸을 자랑하는 무자왕관용 12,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제법 큰 사이즈입니다. 앞쪽에 1번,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많이 많이 컸어요. 다음은 세계 지도금, 세계 지도금도 14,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주 색감 멋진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이렇게 색 노랄 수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직접 보시면 더 색감에 반하실 수 있는 세계 지도금 14,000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칠교주입니다. 칠교주 15,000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꽃필 준비 다 끝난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형종이고요. 예쁜 꽃 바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1번, 가운데 2번, 마지막 3번입니다. 가지 생김새도 아주 귀엽죠? 다음은 마호가니 레드입니다. 16,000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지금 분지 준비 중인 아이들이어서 데려가셔서 분지가 끝나면 훨씬 더 머리 숫자가 많아지는 그런 이득인 상품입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그 옆에 리톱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군생이고요. 종류 상관없이 모두 15,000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면 색감, 그쵸? 생김새 모두 종류가 수형이 달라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들로 체크를 해주셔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순서대로요. 이 아이가 1번, 2번, 마지막 3번이 되겠고요. 얘랑 얘랑은 비슷하죠. 3번. 그 다음에 요 색감이 조금 더 진한 요 아이가 4번, 여기 푸른색 도는 요 아이가 5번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색감 아이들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술코레부티아 군생이고요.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빨갛고 정열적인 꽃도 한몫 더 하죠. 그 매력에. 앞쪽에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금양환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꽃필 준비가 완전히 끝나 있는 아이들입니다. 데려가시면 노랗고 환한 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고 수형도 예쁘지요. 앞쪽에 1번, 뒤쪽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백관, 백관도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동그란 아이입니다. 그쵸? 단단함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가시가 짧아서인지 훨씬 더 짱짱한 느낌이 들어요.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피코입니다. 피코 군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5,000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데려가시면 바로 꽃도 보실 수 있는 요즘 피코 얼굴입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 뒤에 꽃 피려고 준비 끝난 요 아이가 2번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은 피코 군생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옹옥입니다. 요즘 제일 핫한, 그쵸? 이렇게 예쁜 꽃, 예쁜 화관 계속 계속 보여주고 있는 옹옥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수형 예쁘고요. 꽃은 금상첨화고요. 15,000원에 요 예쁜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 1번, 뒤쪽에 2번입니다. 다음은 상아환. 상아환 이쁜 건 두말할 필요가 없겠고요. 지금 막 보세요. 꽃대인지 자군지 어마어마하게 온 사방에서, 그죠? 이렇게 이쁜 짓을 열일을 하고 있는 상아환입니다. 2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앞쪽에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색감이 아주 독특하죠. 태유옥입니다. 태유옥도 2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두, 외두 같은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외두가 2번입니다. 다음은 용주환입니다. 용주환도 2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요 독특한 색감 하면 빠지지 않고요. 그쵸? 군생이라서 조금 더 풍성함 가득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거치옥. 거치옥의 가시의 매력은 무한 끝일 것 같아요. 그쵸? 요렇게 듬직한 가시의 매력에 빠지시면 거치옥 거치옥 하실 것 같은, 그죠? 그 매력을 꼭 알아가 보시라고 적극 추천드리는 1인입니다. 거치옥 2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요 아이가 1번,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가시도 못 쓸었고요. 생김새도 멋지죠. 크기도 완전 멋진, 사이즈가 완전 좋은 거치옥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나사금. 나사금도 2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꽃봉오리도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물고 있습니다. 데려가시면 바로 예쁜 꽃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시죠? 그 예쁜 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따사금도 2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백소정. 환한 얼굴이 먼저 눈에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그쵸? 여지껏 보던 가시 색깔과는 좀 색감이 확 달라서 더 눈에 들어올 것 같아요. 게다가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백소정 군생 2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빈틈이 없이 다글다글다글다글. 그쵸? 이렇게 예쁜 듬직한 백소정 꼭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려 보고요. 앞쪽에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펜타곤. 얘도 고급 품종의 하나죠. 이렇게 소형종으로 요 가격을 한다는 건 그만큼 값어치가 있다는 뜻일 것 같아요. 멋짐, 단단함 모두 갖고 싶다. 펜타곤 추천드려 봅니다. 앞쪽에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펜타곤도 3만원씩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자천지. 언제 봐도 너무너무 고혹적인 색감이 매력을 더해주는 자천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천지도 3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요 이쁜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쁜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천파만파. 그쵸? 이렇게 생김새가 아주 독특한 주름이 모름지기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주름 잡았다고 하겠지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주름을 자랑하는 천파만파 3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조만간에 저 봉우리 하얀 솜털 부근에서 예쁜 꽃 올려 낼 것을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선인장 금인데요. 정확히 이름을 찾지를 못해서 SP로 적었습니다. 사이즈가 완전 좋고요. 금이 골고루 아주 잘 들어가 있는 SP 금 선인장 3만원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생김새가 예쁘죠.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생김새가 이렇게 앙증맞고, 그쵸? 귀여운 느낌까지 드는 SP 금 선인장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일본 오배사. 일본 오배사 군생이고요. 4만원씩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주 큰 거 자구 빙 둘려서 달고 있는 이렇게 군색 모습 제대로 예쁜 모습 제대로 보여주는 일본 오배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맹취옥 대품입니다. 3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생김새도 이렇게 예쁘고요. 크기도 직접 확인하시면. 다음은 금호입니다. 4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단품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가로 사이즈 보시고요. 세로 키도 재드리면 20cm가 다 되겠죠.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를 4만원이면 내 품에 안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왕관용. 왕관용도 아주 큰 대품이고요. 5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 느낌이 사뭇 다르죠? 그렇지만 절대 접근하기 쉽지 않은, 그죠? 멋진 가지를 자랑하는 왕관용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가로 사이즈고요. 세로 키도 요렇게, 그쵸? 키도 아주 좋은 사이즈 좋은 왕관용 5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신천지 대품입니다. 신천지 대품도 5만원이고요. 요렇게 크지만 귀여운, 그죠? 귀여우면 신천지 몫인 것 같아요. 요렇게 가시도 날카롭지만 왠지 덜 날카로울 듯한 신천지 얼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5만원이면 요 듬직한 대품 사이즈의 신천지 내 거가 되는 오늘이 될 것 같습니다. 귀여운 멋진 신천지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도 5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대품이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 5만원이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1번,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수전옥. 비슷하지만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가시가 짤뚱하니, 그쵸? 사이즈가 엄청 더 크고요. 골도 훨씬 많고요. 수전옥 대품 6만원에 요 단품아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죠? 수전옥의 매력도 알아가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단자 상하환. 상하환도 종류가 좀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 이렇게 예쁜 가시와 동글동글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단자 상하환 대품이고요. 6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네요. 얘는 자구를 이렇게 옆으로 삥 둘려서 서로 다른 모습의 자구를 타는 모습도, 그죠?
이게 같은 종인가 싶을 정도로 좀 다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아서 작은, 작아서 큰, 그쵸? 단자 상황은 6만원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마음에 드는 수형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무자왕관용 군생입니다. 요렇게, 그쵸? 화분 가득 채우는 무자왕관용 군생도 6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능파입니다. 능파도 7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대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정함이요, 멋짐이요, 모두 갖고 있는 능파 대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선도 멋지고요, 가시도 멋지고요. 꽃이 피면 더 환상일 것 같은 능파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데려가셔서 확인하시는 즐거움도 누려보시길요. 사이즈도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비옥철화입니다. 비옥철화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화분이 가득 차고도, 그쵸? 모자라서 살짝 구부러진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이즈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를 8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꽃은 조금 더 이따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유벨마니아 군생, 같은 가격 8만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멋스러움 하면 요 아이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큰, 그죠? 모주 옆에 자구가 이렇게 빈틈없이 오랜 세월을 느끼게 하는 요 바디 쪽의 색감도 확인하시고요. 골고루 자구가 빈틈없이 이렇게 가득 가득하다는 것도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멋스러운 유벨마니아 사이즈도 이렇게 좋습니다. 다음은 상황 군생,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철화 비슷한 군생입니다. 17만원에 이렇게 멋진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크게 두세 개의 얼굴이 붙어 있고요. 그 옆에 자구들이 빈틈없이 엄청 빼곡히 잘 자라있는 상황 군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리한 금입니다. 대품이고요. 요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고 요렇게 수형이 좋은 아이 드뭅니다. 보세요. 바디 쪽에 금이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그쵸? 정수리 쪽에 노란 금을 테두리로 아주 멋스러운 장착입니다. 23만원에 요 근사한 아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보세요. 요렇게 바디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키도 재봐 드리면 요렇게, 그죠? 거의 20cm 다 돼가는 크기에 유리왕금 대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천지 금입니다. 신천지 금 조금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30만원이고요. 금이 이렇게 아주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귀여움 끝판왕 신천지 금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가 30만원이고요. 뒤쪽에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고요. 녹색이 조금 더 많아요. 전체적으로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서 얘가 더 훨씬 더 잘 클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사이즈도 얘가 훨씬 커요. 40만원에 요거 멋진 아이 데려가시면 이쁨은 내 몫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이렇게 멋진 아이 품는 상상만으로도 즐거운 신천지 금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도 확인해 주시고요. 얼굴 생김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남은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